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일 절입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 내가 있을 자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걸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윗은 전쟁마다 승승장구하였습니다. 그의 나라는 사울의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강성한 나라로 세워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강성함은 다른 한편으로 그의 안일함의 유혹에 빠지게 되었고 그것으로 인해 부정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해가 돌아왔습니다. 이 말은 비가 계속해서 내리는 우기가 끝이 났다라는 말입니다. 우기 동안에는 전쟁도 서로 멈췄었고 건기로 들어가면 전쟁을 다시 시작했습니다. 이때는 또한 봄 추수의 때이기 때문에 식량을 약탈하는 목적으로 전쟁이 일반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한마디로 말해 우기가 들어서면서 전쟁을 멈췄던 나라들이 그 전쟁을 다시 시작하는 것이었고, 우기 동안 식량이 바닥난 나라는 식량을 빼앗기 위해 전쟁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가 돌아와 건기가 시작하는 이 시기에는 모든 나라들이 전쟁을 일삼았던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왕의 역할 중 가장 주요한 일은 바로 전쟁을 치르는 일이었습니다. 전쟁에 나아가 전략을 세우고 군사들의 사기를 북돋아주는 역할을 하는 자가 바로 왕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전쟁이 다시 시작되는 이때는 왕들이 출전하여 그가 통치하는 군대가 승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 이스라엘은 암몬과의 전쟁을 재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지만 그 일을 주도적으로 한 사람은 요압 장군이었습니다. 요압과 그의 부하들과 이스라엘 군대는 다윗으로부터 보냄을 받아 이 압도적인 전쟁을 여유롭게 승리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었습니다. 온 이스라엘 군대가 암몬을 무너뜨리고 랍바성을 에워싸고 있을 때 왕들이 출전하는 때에 다윗은 그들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전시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이스라엘 주변 모든 나라들이 비상사태에 놓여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전쟁터가 아닌 예루살렘 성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전쟁터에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예루살렘에 남아 혼자 평화롭게 왕궁 옥상을 거닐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압도적인 승리가 당연하였다 하더라도 다윗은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있어야 했습니다.
아무리 자기 생각에 이 모든 일들은 손쉽게 해결될 일이라 판단하였다 하더라도 다윗은 전쟁터에서 피땀 흘리는 그의 군사들과 함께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함께하지 아니하고 왕궁에 남아 혼자 여유를 부릴 때 그는 전쟁터에 나간 남편을 기다리는 밧세바를 범하였고 이후 돌이킬 수 없는 큰 죄악을 연쇄적으로 저질렀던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마땅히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도 전쟁은 승리하였고 그렇게 해도 결과는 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가 자신이 있어야 할 전쟁터에서 이스라엘 군대와 함께 피땀을 흘리지 아니하고 왕궁에서 평화로이 안락함을 누리고 있을 때 그에게 주어진 여유로움이 죄악의 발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가 있어야 할 곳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마땅히 지켜야 할 자리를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을 충실히 이행하는 것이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자유도 평안한 가운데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내가 마땅히 지켜야 할 자리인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온전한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